안녕하세요. 선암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을 꿰뚫는 명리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운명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사주 가진 사람은 절대 가난해질 수 없다 입니다. 조금 자극적인 제목이지만 실제로 사주 명리학에서는 돈의 흐름, 즉 재물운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사주가 절대 가난해질 수 없는 사주일까요? 첫 번째, 재성이 발달한 사주입니다. 재성은 쉽게 말해 돈을 뜻하는 기운입니다. 사주팔자에서 재성이 월지나 일지, 시지에 뚜렷하게 자리잡고 그 기운이 왕성하거나 조화를 이룰 경우 그 사람은 돈을 벌 기회를 반복적으로 잡습니다. 특히 편재는 한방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운입니다. 사업가, 투자자, 프리랜서에게 잘 나타납니다. 반면 정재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버는 재물입니다. 공무원, 직장인 타입이지요. 이 두 가지 재성이 적절히 배치되고 사주 전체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면 웬만해선 경제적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관성과 재성이 함께 강한 사주입니다. 관성은 사회적 지위나 책임감, 조직력을 뜻합니다. 관성과 재성이 동시에 강하면 돈을 벌 기회와 그 돈을 잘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동시에 존재하죠. 세 번째는 비견이나 겁재가 약하거나 조화로운 경우입니다. 이 기운은 경쟁자 또는 돈이 빠져나가는 경향을 나타내는데요. 이게 너무 강하면 아무리 돈을 벌어도 유지하지 못하고 새어나갑니다. 즉 돈을 버는 기운이 강하고 그 돈을 지키는 기운도 안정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가난해질 수 없는 사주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점, 사주는 가능성을 말할 뿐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타고난 팔자의 재성이 좋다고 하더라도 게으르거나 인연을 잘못 만나면 그 운도 물거품이 됩니다. 사주는 기본 설계도일 뿐 그 위에 어떤 건물을 짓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몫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 여러분의 명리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